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의사나 의대 교수, 그 다음에 전공의, 아니면은 의대생이 이제 인턴이나 레지던트로 진학을 할 때 꼭 이제 적용이 되는 것이 뭐냐면 해당 병원의 인사규정 같은 겁니다. 그런데 병원의 인사규정에는 우리가 꼭 공립대학 소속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성범죄로 벌금 100만 원 이상에 처해지고 그게 이제 확정이 됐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병원에서 일을 못하도록 인사규정이 거의 다 되어 있습니다. 제가 모든 병원을 확인하진 못했지만 제가 확인한 많은 병원은 다 있었어요. 그리고 있는 게 당연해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아청법에서 규정되어 있는 취업 제한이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병원이, 병의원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는 게 맞는데, 그것 외에도 우리가 취업 제한이 들어가 있지 않았어. 다행히 취업 제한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성범죄로 범죄 전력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최소한 3년 이내에 이런 죄를 저질렀다라고 하면 받아주지 않는다라는 것들이 대부분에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자, 내용을 보면 제가 블로그에도 정리를 해놨는데요. 서울대학교 병원 인사규정에 따르면 예를 들어서 의대생이 내가 이제 인턴이나 레지던트를 이제 지원을 할 때도 이런 규정이 무조건 들어가게 되는데 어떻게 돼 있다? 성폭법 제2조에 규정된 죄, 이게 그냥 성범죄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성범죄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죄를 범한 사람으로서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확정된 후 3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은 직원으로 채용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병원 소속된 직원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런데 성범죄로 벌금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사실상 유죄 판결은 거의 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야 돼? 이런 경우에는 제가 이제 선고유예를 받은 성공 케이스들이 이제 몇 개가 있는데, 그런 경우를 다 보더라도 판사가 굳이 벌금 몇십만 원 이렇게 선고하는 경우는 제가 딱 한 번밖에 없었고, 나머지는 다 어떻게 돼? 벌금 700만 원의 선고유예, 벌금 500만 원의 선고유예 이런 식으로 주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선고유예를 목표로 하시는 게 맞는 거죠. 왜냐하면 선고유예는 2년 지나면 어쨌든 선고 자체가 이제 없어지는 걸로 해주겠다. 선고받은 거 자체를 우리가 좀 지워줄게 이런 건데, 벌금 70만 원이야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범죄 전력을 떼보면 무조건 나오니까. 그러니까 100만 원 이상은 아니지만 어쨌든 관련 성범죄로 얘가 처벌받은 전력이 있어 라고 한다면, 만약에 3명 뽑아야 되는데 5명 지원했다 그러면은 결격 사유는 아니더라도 얘는 빼겠지. 여튼 이런 일들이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원을 할 때는 물론이고 의사나 거기서 재직 중인 사람들도 성범죄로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이 확정이 돼버렸다라고 한다면은 그냥 당연퇴직 사유로 이제 옷 벗고 나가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범죄 전력 동의서를 요구하는 곳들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저는 이제 외대 로스쿨의 겸임 교수를 하고 있는데, 그때 원하는 범죄 전력 동의서는 딱 하나예요. 성범죄. 그래서 성범죄 범죄 전력 동의서를 원하는 건 내가 알고 있었는데, 이제 세브란스 병원에서 레지던트 모집하는 걸 보니까 세 가지를 요구를 하더라고요. 한 가지가 성범죄, 아동에 대한 범죄 이런 것이 있었고, 그다음 노인 학대, 장애인 학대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노인, 장애인, 뭐 아니면 뭐 아동, 뭐 일반 성범죄 이렇게 뭐 약자들에 대한 범죄 혹은 이제 성범죄의 경우에는 뭐 우리는 뭐 그런 사람은 뽑지 않겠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의료인의 경우에는 성범죄에 연루가 되거나 하는 것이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에 연루되지 않도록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되고, 뭐 적극적으로 하지 않는 것도 뭐 당연한 거겠죠. 그러니까 의료인이거나 뭐 의대생인 경우에 성범죄에 연루가 됐다라고 한다면 수사 단계에서 빨리 뭐 합의를 하든 본인의 상황을 충분히 소명을 해서 기소유예 처분으로 종결을 하든지, 아니면은 재판으로 가게 됐다라고 한다면은 선고유예를 받고 사건을 끝내야 되는 게 바람직한 겁니다. 왜냐하면 사실상 벌금 100만 원 미만으로 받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이죠. 성범죄는 법원으로 넘어간다라고 한다면은 중한 처벌을 받는 게 예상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징계 과정에 있다라고 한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중징계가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선고유예나 기소유예 같은 걸로 이거를 덮지 않는 한 계속해서 이 직을 유지하기는 좀 힘들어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하고 또 잘 대처를 하셔서 적어도 뭐 직을 유지하게 되도록, 그러니까 경한 범죄의 경우죠. 경한 범죄가 아니라면 이건 뭐 아무리 노력을 한다고 해도 뭐 달라지진 않으니까, 여튼 그렇게 어떤 것이 내 입장에서 그 어떤 것이 가능할지, 만약에 선고유예 정도가 나올 수 없는 아주 그냥 중범죄야 이런 경우라면 빨리 이제 뭐 정리를 하고 내가 다른 길을 찾아야 되겠지. 여튼 요런 식의 어떻게 이걸 대처하는 게 좋을지, 어떤 것을 좀 목표로 하는 것이 좋을지, 어떤 것까지 내가 현실적으로 가능한지에 대해서는 이런 사건을 많이 해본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서 좀 고민을 해보시고 또 진행을 하시는 게 당연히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의료인의 경우에는 성범죄 벌금 100만 원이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잘 대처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점을 설명드립니다.